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예, 대장님. 가자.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예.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네, 네. 네, 네. 예. 시키면 해야죠. 라자. 무슨 일이죠?
불가능하다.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갑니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예, 예, 예. 예, 대장님. 후방 지원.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불가능하다. 적이 너의 건설 로봇을 처치하고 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부속 건물이 완성됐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무슨 소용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네. 아이씨고.
멋지지 않아?
음. 예. 가자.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왕저글링들이 몰려와요. 놈들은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계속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켜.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래, 잘 지켜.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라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예, 예, 대장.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됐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켜. 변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난다.
너의 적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필요한 게 뭔지. 좋아.
변이 완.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너의 적이 잘 피로 물들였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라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베스핀 가스가 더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동맹이 혼자 몇 가지 사소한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네, 네. 네. 하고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야, 야근이다.
동맹이 혼자 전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하고 있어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맞아. 아이씨고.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너의 저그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안 좋은 일인가요? 맞아. 예, 예. 무슨 일이죠?
불가능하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라.
너의 작은 발톱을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너의 적 베스 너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마음대로 하세요. 네. 예, 예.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너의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무슨 일이죠? 네.
저그가 몇 가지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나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자그마한 부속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예, 갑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이끌어 주십시오.
동맹의 기지 공격.
부식군주가 감지돼요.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베스핀 가스가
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잘 들리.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날라.
아, 은폐 유닛 아주 영리해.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통제를 개시해라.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여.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거 아몬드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의 기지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여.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어우, 그 유명한 테란 핵미사일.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연구 완료. 이거 유용하게. 테란이 겁도 없이 핵미사일을 발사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자, 내 다음 순차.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이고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이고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공격받고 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너의 적 동맹이 혼자 전투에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완
동맹이 혼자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 발톱을 피로 물들이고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너의 적 발톱을 피로 물들이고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이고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의 기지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이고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그리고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이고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이 너의 건설 로봇을 처치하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예, 예. 가고 있어요. 네, 네. 라자.
그 유명한 테란 핵미사일이로 참 부닥다리 너의 적 발톱을 피로 물들여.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감염의 힘은 강력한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여.
부리부리 스크랩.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릴 공격할 거예요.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동맹의 기지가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좋아, 나의 구독자로군. 군주가 만족하노라.